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마이너스 0.91%, 코스닥은 마이너스 1.62%, 공매도 금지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1거래일을 제외를 하고는 2거래일 정도는 조정을 보여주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실제 2차전지 관련주들 위주로 차익 매물이 강하게 나와줬고요. 그러면서 시장의 하방 포지션을 이끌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수급 상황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마이너스 16만 주인데요. 프로그램 매도 17만 주이기 때문에 프로그램과 외국인들과 동일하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4만 4천 주 매수에 들어와줬습니다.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소량씩 꾸준히 매수입이 들어와줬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기관들의 현물 포지션이 들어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브리핑을 드렸었는데 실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으니 수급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수페타시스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부분 어저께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하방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3만원 구간을 한번 강하게 뚫어주냐 안 뚫어주냐, 뚫어줄 때 거래량이 얼마나 붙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큰 거래량이 붙어주고 있지는 않고요. 유동성의 부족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유동성이 좀 부족하다 보니 좀 나와주는 현상일 수도 있다는 점에 대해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게 베스트이긴 하지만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도 생각은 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모든 주식은 언제나 그랬듯이 한 방에 추세를 전환시키는 경우는 없고 대부분 추세를 한번 전환시키기 위해 노력했다가 횡보 구간 걸치고 다시 올라가주는 경우가 대다반수이니 주주분들께서도 일단은 그 정도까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악재거리 혹은 호재거리는 따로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2차전지가 빠진다라고 해도 반도체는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반도체가 버텨주게 되면 이수페타시스는 무조건 수혜를 받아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수급 상황 긍정적이고 제가 이런 주도주급 종목은 절대 한 번에 죽지 않는다라고 수차례 브리핑을 드렸죠. 이 관점에 대해서는 전혀 아직까지 변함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없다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할게요. 중요한 거는 이제 사실 지금보다도 내년 6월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이야 공매도 금지를 한 게 제도적인 개선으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불필요한 등락폭과 어느 변동성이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 맞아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과거와는 다른 공매도 금지입니다. 제도의 개선이라는 이슈가 붙어버렸기 때문에 나와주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 6월부터 시작해서 공매도의 제도 자체가 확실히 바뀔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 대한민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한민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과거 2020년도와 2021년도 시장을 주도했었던 그 대세 상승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 구간 자체는 굉장히 쉽게 넘길 수 있어요. 쉽게, 아주 쉽게 돌파해 줄 수 있어요. 여태까지는 예를 들어서 2만 주를 공매도를 쳤어요. 그렇게 되면 무차 이제 불법 공매도로 3만 주를 더 땡겨와요. 그래서 5만 주를 치고 마지막 3만 주 같은 경우에는 막판에 상환을 시켜버린 거예요. 주가는 벌써 다 빼두고 막판에 상환해버리니 그다지 뭔가 그냥 종가 관리 혹은 이렇게 살짝 쿵 밑꼬리 정도만 달아주는 정도로 마감을 해주는 거고, 주가는 결국 더 빠지는 거죠. 투심을 죽어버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2만 주 같은 경우는 공매도 물량으로 남아져 있고 3만 주는 불법 공매도를 쳤기 때문에 이걸 막판에 상환을 해버리고, 그러한 현상이 반복적으로 나와주다 보니까 주가는 올라가줄 수 없고, 특히 대형주들 위주로 그러다 보니 저평가를 만든 그런 현상이 주기적으로 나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그 정도까지는 체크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기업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 이런 기업은 실적 자체가 미리 선반영의 프리미엄을 받아줬기 때문에 이러는 거지, 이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실적으로 증명할 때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저희 허브경제TV에서 주도주 체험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으로 매매하고 연말까지 수익도 내고 그러셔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확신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꼭 한 번씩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고, 누르신 다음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 이수페타시스 보고 왔습니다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